분류 표기를 위한 전용 라벨, 견출지 라벨. 안녕하세요. 인기 제품부터 잘 알려지지 않은 제품까지 알고 쓰면 더욱 좋은 라벨 소개 시간, 아이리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트별 분류 관리를 위한 견출지 형태의 삐치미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상하 대칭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라벨을 접는 중앙 부분에는 홈이 파여 있어 쉽게 라벨을 반으로 접을 수 있습니다. 제품을 접을 때에는 가운데 파인 홈을 중심으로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서 반을 접으면 부착할 준비가 끝납니다. 이 제품은 주로 노트의 내용 구분이나 재질의 다른 제품 구분을 위하여 부착해서 이름표 같은 역할을 하는 견출지 라벨입니다. 활용 팁을 알려드리면 라벨에 들어가는 내용은 되도록 라벨이 접히는 중앙선에 가깝게 디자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내려서 인쇄하면 내용이 잘 안 보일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제작 팁으로 라벨 하단에 라인을 인쇄해주면 부착할 때 인쇄된 라인을 기준으로 맞추어 뒤틀림 없이 편리하게 부착하실 수 있습니다. 색을 넣어서 구분을 도와줄 수도 있습니다. 제품은 흰색 모조, 파스텔 컬러, 흰색 무광 방수 레이저 제품 등 다양한 재질이 있으며 부착하는 대상이나 환경에 맞춰서 제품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트나 가계부 등의 섹션 분류와 관리를 위한 견출지 라벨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 이런 제품도 있었구나 하시는 분들 있으셨죠? 다음 시간에도 알려지지 않은 좋은 제품을 찾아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